않고 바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릴 텐데요. 밝고 당찬 에너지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제는 청도 구민 여러분들이 더 큰 사랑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홍보대사로 오늘 위촉패도 받았던 김다현 양의 무대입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우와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잠시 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아까 전에 청도 홍보대사가 된 청도군 홍보대사 가수 김다현입니다. 오늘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도 그렇고 뒤쪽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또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청도 반시축제가 많은 사랑을 받고 또 이렇게 무탈 없이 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쵸, 여러분? 네, 그러면 이런 경사스러운 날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가 필요하겠죠? 자, 여러분들 반시축제 폐막식 축하하면서 박수와 함성! 자, 한 번 더요. 여러분, 청도의 운문산이 유명하죠? 운문산이 흔들릴 정도로 해주셔야 돼요. 자, <laughs> 더 큰 소리로 박수와 함성! 아주 좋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그러면요. 이어서 다음 곡은요. 제 곡 이젠 알겠더이다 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인이어의 리본도 많이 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노래 괜찮나요? 제 곡입니다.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
네, 다현 씨 제가 잠깐 나왔어요. 숨 좀 쉬라고. <laughs> 선물 들고 해가지고 잠깐 끼워도 괜찮을까요? 박수 한번 다시 주실까요? 몰랐죠? 이래서 이벤트예요.
네네.
청도 오면은 위촉패도 받았는데 노래 두 곡을 하면 해마다 폐막식 때 아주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.
네. 아, 네네.
뭘까요? <laughs> 자, 우리 이승희 의원님을 무대로 한번 모셔보는데요. 다현 양에게 오늘 특별한 선물을 전해주실 수여자가 되겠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주시는 분도 누가 올라오는지 모르셔요, 원래. <laughs> 말 그대로 이벤트인데요. 오늘 홍보대사로 위촉이 됐는데 특히나 우리 김봉곤 선생님은 아주 그냥 감의 효능까지도 알고 계시더만요. 그래서 오늘은 두 분이 나란히 서주시고 너무 예쁘다고. 예, 아유, 박수 한번 하시고 박수 보내드릴까요? 마주하고 서주시면 뭐 때문에 왔는가 그러시죠? 바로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저희가 앞쪽으로 가네요. 앞쪽으로. 그러면 아이고, 뭐 선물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요?
뭐죠?
뭐죠? 자, 몇 개 드릴 거예요? 이 중에서 다현 씨한테.
어머,
몇 개, 몇 개?
아이고, 다
다 준다고요? 아, 몇 개? 서진 씨 거 있어요? 두 개만. 아, 두 개, 두 개 나눌게요, 그러면. 서진 씨 거 두 개. 좀 도와주세요. 아니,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무겁네요. 이게 얼마나 다현 씨 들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, 이거를. 이렇게 하면 5kg예요.
우와,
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! 사진 한번 찍을까요? 중앙에 있는 카메라 한번 봐주십시오. 네. 노래하다가 선물 받는 데는 청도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어느 누구도 몰라요. 이렇게 이벤트 형태로 제가 쏙 튀어나와서 늘 해마다 선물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다시 저희가 한번 꼭 드릴게요. 네. 의원님 감사합니다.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계속해서 노래 좀 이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우와, 아주 갑자기 깜짝 놀랐는데 또 이렇게 귀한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반시가 정말 맛있는데 집에 가서 또 먹어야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은 이어서 또 하자면 여러분 효백행지원이라고 아시나요? 예, 효도는 100가지 행실 중에 근본이다 라고 하죠. 제가 아직 17살이기는 한데요. 그래도 커가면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 건강하실 때 그리고 제 뒷바라지 해주고 계실 때 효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저희 부모님께도 효도드리고 여기 오신 관객분들께는 제 노래로 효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 우리 모두 효도하자고 다 같이 두 손 머리 위로 옆에 계신 분들도. 자, 그러면 아주 달고 맛있고 또 감 중에 최고의 감인 반시, 청도 반시가 최고다 하시면 손머리 위로 하트. 자, 여러분 이제는요 옆 사람을 보실 거예요. 옆 사람 보시고 반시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라고 하트 두 손 머리 위로. 반대쪽도 보시고 하트! 건강하세요. 와, 좋습니다. 우리 청도에 예쁜 웃음꽃이 피었는데요. 여러분 혹시 제 하트도 받고 싶으신가요? 네, 그러면 청도 군수님이신 김하수 군수님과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 하트뿅, 하트뿅, 뿅, 뿅, 뿅 쏩니다. 내 사랑을 뿅, 뿅, 뿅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요, 이어서 다음 곡 박수쳐 들려드릴 건데요. 박수 많이 쳐주이소. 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앵콜이 들리는 것 같은데 맞나요? 근데 여러분, 제가 다음 곡은 준비를 해왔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다음 곡을 준비를 해왔는데 제가 여기 와서 반시를 먹었거든요. 아침에는 살짝 좀 졸렸는데 먹고 나니까 당 충전이 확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목소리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다음 곡 하고도 또 듣고 싶다 해서 앵콜을 외쳐주시면 제가 노래를 한 곡 더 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무슨 말인지 다들 아셨죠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다음 곡은 제가 반시라는 노래는 없나 하고 찾다가 반시라는 노래는 없어서 홍시라는 노래를 <laughs> 들고 와봤습니다. 다들 아시나요? 함께 불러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밑으로 내려가도 되는 걸까요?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홍시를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홍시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.
우리 군수님, 우리 큰아버지께서 한 곡 더 부르라고 하십니다, 여러분. 앵콜인가요? 하지 마요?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이렇게 뜨거운 호응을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너무너무 힘이 나는데요. 다시 한번 이 뜻깊은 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반시 많이 드시고 또 건강하시고 제가 또 다음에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을 또 뵐 수 있는 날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셔야 돼요. 감사합니다. 또 뒤에 멋진 서진이 오빠가 또 준비하고 계시니까요. 끝까지 박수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이 안 볼 것 같아서 여기서 저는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청도 홍보대사 김다현이었습니다. 빨간 모자를 눌렀어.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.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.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. 모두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한 걸. 사람들은 모두 춤을 추며 웃지만 나는 크게 숨 쉬어. 숨 마시며 사랑 찾는 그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. 난 찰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. 난 찰리 슬퍼하는 피에로가 좋아. 자, 여러분 이어서 너를 그리다 달려볼게요.
지난 날 그리워한 것은 아쉬움인가. 바람 속을 걸어 다 같이 몰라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몰라.
네, 감사합니다. 김다현 씨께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감사합니다.